안녕하세요. 대소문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인구 감소로 가격이 떨어진다. 주택가격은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하락을 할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하고 또 이제 상승을 할 거다라고 하는 분들이 이렇게 있어요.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이제 어느 시점에 저 하락 나오겠죠. 이번에 주식 같은 거 보면 알 수 있듯이 영원히 계속 오르진 않아요. 올라가다가 떨어졌다가 또 올라가다가 떨어졌다가 이렇게 하는데, 이제 장기적으로 저는 이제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기 오는 거죠. 그럼 이 말을 하면 야, 네가 뭔데 지금도 집값 바닥인 곳도 많고 이렇게 오르지 않는 동네도 많은데 무슨 소리냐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는 이제 제 영상을 이제 제일 처음부터 보시면은 최초에는 이제 올해 25년 상반기까지는 관망을 할 거다. 이제 이 얘기를 줄기차게 얘기를 했었고, 지금은 이제 하반기에 왔죠. 올 한 해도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내가 항상 했던 말이, 바닥을 다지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바닥을 다지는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과거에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는 모양새는 처음에 푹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살짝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면서 점점 이 간격이 줄어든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는 이제 거의 아주 미미하게 움직일 뿐이지 이제 정체되는 가격의 구간이 나오면 이 시점이 바닥을 확인하는 주요한 현상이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전국적으로 지방이건 어디건 일부 지역, 제주도 같은 경우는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 일부 지역은 대부분 이제 거의 정체기에 좀 접어들었어요. 정체기에 접어들었다는 거는 이제 턴어라운드라고 하죠. 이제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기사를 몇 가지 볼 건데, 최근에 이제 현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을 내고 나서 공급 없이, 공급은 없고 이제 수요만 억제를 하면 이게 잘못된 거다. 그래서 이제 실제 민심도 안 좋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규제로 이 욕구, 집을 구입하고 싶다는 욕망을 억누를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이제 공급 관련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재건축 재개발이 유일한 해법이라고 하는데, 뭐 이제 첨언을 이제 한 게 이제 문재인 정부와 전임 시장 시절에 공급에 씨를 말린 것이 지금 현재의 문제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일부 맞기도 하지만 일부 틀리다고도 생각합니다. 재건축 재개발은 이제 간단히 이제 뭐 얘기를 하면, 은호 아파트 같은 경우는 몇십 년 됐죠. 한 30년 됐나요? <laughs> 20년 넘었죠. 지금 한다고 해도 한 15년 걸려요. 서울 같은 경우. 지방도 빨라야 12년, 13년 걸립니다. 지방은 사업성 때문에 힘들 것 같고요. 서울은 한다고 하더라도 15년 정도가 걸려요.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게 효과는 있지만 이게 과연 엄청난 효과가 있느냐, 이제 요 문제가 되죠. 그리고 이제 현재 용적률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재건축에 관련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집을 새로 바꿔서 이렇게 이제 바꾼다는 건데, 요 추가되는 양이 한 15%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은 이제 세대수 증감이 이렇게 엄청 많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절대적인 퍼센트는 아닌 게 작은 평형으로 재건축을 해버리면 세대수가 많이 늘어나겠죠. 근데 기존에 사시던 분들이 보통 평형을 늘리려고 해요. 그래서 실제 서울의 재건축 현장들 보면 기존과 신규의 세대수 차이가 거의 없는 곳도 있어요. 거의 없는 곳도 있고 뭐 약간 늘어나는 곳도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해서 늘어나는 세대수도 인간의 욕망을 생각해 보면 더 넓은 평수로 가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서 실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엄청 늘어나진 않는다. 하지만 늘어나긴 하죠. 공급이라는 게 이제 되게 더디게 일어나는 거고, 이제 빠른 거는 이제 보면은 지금 현재 얘기 나오는 게 그린벨트 해제 나오죠. 그린벨트. 요거 한번 보시면 이제 너무 이제 힘드니까 이제 서울 그린벨트 추가 해제를 이제 생각을 한다. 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 서리풀을 찾아서 내년 1월에 지구 지정을 추진을 하고 2029년에 첫 분양을 목표로 하고 있다. 뭐 이럽니다. 자, 이런 맨 땅에다가 이제 아파트를 이렇게 공급을 하면 우리가 이제 제가 인허가를 받고 공사를 하고 입주까지 가는데 약 이제 한 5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이제 막 그린벨트 해제해서 한다고 해도 이제 5년 후에 입주를 하겠죠. 근데 집값은 잡혀요.
요거를 유일하게 했던 분이 아마 이명박 전 대통령일 것 같은데, 그린벨트 해제했던 게 그때 욕 많이 먹으면서 하셨죠. 하지만 그 이명박 정부 시절이 유일하게 집값이 떨어졌던 기간이었죠. 근데 이명박 정부 때도 마찬가지로 그린벨트를 해제를 하고 공사를 하고 입주를 하는데 이명박 정부는 끝납니다. 그죠? 입주를 못 봐요. 구경을 할 수 없습니다. 이 기간이 걸려서. 그럼에도 왜 집값이 떨어지느냐. 바로 인허가가 끝나면 공사 들어가기 전에 뭘 하죠? 분양합니다. 분양. 실제 공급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입주가 늦는데 그게 공급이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실제 그렇지 않아요. 공급이라는 거는 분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분양이 되면 여기에 많은 분들이 이제 분양 당첨을 노리시고 청약을 넣거나 뭐 새로 구입하시겠죠. 이렇게 하시고 나면 이분들은 수요자죠. 이 수요자는 결과적으로 이미 분양이 됐기 때문에 집은 입주를 못했지만 이미 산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 추가적인 다른 걸 사는 분들이 적습니다. 그래서 수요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을 늘려야 된다, 늘려야 된다 이 말은 단순히 집을 많이 지어야 된다가 아니라 분양을 많이 해야 된다 이겁니다. 분양을 많이 하려고 하면은 빠른 시간에 해야 되죠. 그러면은 민간업자가 준비해 놓은 땅에서 바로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린벨트, 이제 그냥 맨 땅에다가 바로 짓거나 이게 가장 빠른 거고요. 재건축 재개발은 일단은 기간이 오래 걸려서 분양하려면 한 10년 지나야 되거든요. <laughs> 빨라야 8년? 8년 후에 분양하는데 그럼 공급이 너무 느려서 효과가 별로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인구 관련된 얘기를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제 공급 관련은 좀 언급할 필요가 있어서 한 거고요. 우리나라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단일 민족이란 말을 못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것도 엄연한 사실이고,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집값이 떨어진다, 살 사람이 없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이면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다국적 국가가 되면서 다민족이 돼가고 있어요. 아닌 것 같아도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외국인이 이렇게 있으면 너무 좀 신기해서 쳐다봤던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많아요. <laughs> 하나도 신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냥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많아요. 서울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가진 않지만 제가 서울에 거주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성수동 같은 경우는 외국인 진짜 많죠. 또 뭐 명동 이런 데는 관광지긴 하지만 외국인이 뭐 엄청 많습니다. 이제 간판도 그냥 한글하고 외국어하고 같이 써놔요. 그 정도로 이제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많아지는 나라고, 여기 보면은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이제 2020년에 이제 215만 명 정도가 지금 거주를 하고 있다. 인구 비율은 4% 정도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옆에서도 보면은 통계적으로 이제 뭐 요거는 24년 기준인데 뭐 귀화도 한 사람 있고 이제 그 뭐죠, 상주를 하는 사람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 남자가 더 많고 귀화한 사람은 여성분이 더 많다. 뭐 귀화하시는 분들은 결혼하신 분들이 많겠죠. 한국 남자하고. 일단 추세만 봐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늘어나고 있죠. 요거가 이제 그 네이버도 요즘 AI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내용을 좀 했더니 이제 좀 간단하게 정리가 된 게 나와서 이제 한번 말씀드려보면, 2023년 기준 약 27만 명이 늘어났고 이제 51%가 증가했죠. OECD 38개국 중 두 번째로 높은 증가율을 기록했다. 그래서 이제 23년 기준으로 270만 명의 전체 우리나라 총 인구에서 5.3% 정도의 비율을 외국인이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100명 중에 5명은 이제 외국인이란 얘기죠. 외국인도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외국인과 내국인의 뭐 생긴 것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할지라도 둘 다 집이 필요합니다. 그죠? 집이 필요합니다. 외국인도 집을 사는 수요자라는 얘기죠. 내국인도 당연히 수요자입니다. 자, 인구 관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나라 인구가 신생아가 많이 지금 안 태어나고 있죠. 이것도 이제 바닥을 찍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런데 아이가 이렇게 태어나면 이 아이는 부모님과 같이 생활을 하죠. 그러다가 성인이 될 때까지 한 20년, 뭐 독립까지 하면 25년, 30년은 같이 살다가 그 이후에 집을 얻어서 독립을 합니다. 그죠? 근데 외국인은 달라요. 외국인은 들어오는 순간 성인이에요. 그죠? 성인이 먼저 와서 바로 취업 활동을 하든 뭘 하든 뭐 어떤 걸 하다가 이제 한국에서 눌러 살아야겠다 하면은 집을 구합니다. 한국인이 출생을 해서 집을 구하는 데까지의 시간은 한 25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지만 외국인은 들어오는 즉시 집을 구하는 수요가 된다는 거죠. 실제 많은 분들이 단순히 이제 인구 감소와 이제 출산율 감소만 얘기해서 집값이 떨어진다, 앞으로 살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정책적으로 노동력의 확보와 또 이제 국제 사회로 이제 뭐 나아가고 있고 또 한국의 위상이 많이 높아진 상황에서 실제 외국인 유입 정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좀 3D 업종이라고 하죠. 3D 업종에 이제 좀 저임금 노동자 위주로 이렇게 유입이 됐다면 최근에는 정말 선진국이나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진짜 인텔리라고도 하죠. 옛날 말로 인텔리한 그런 외국인 인구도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의 위상이 점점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우리 한국 사람이 이제 옛날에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제 유럽으로 넘어갔던 그런 것처럼 이제 반대의 경우죠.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한국으로 오는 경우도 있을 거고, 굳이 이제 이런 나라가 아니더라도 유럽의 전체가 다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유럽의 많은 이제 그 선진국의 지위를 가지고 있지만 한국보다 조금 비슷하거나 못한 나라들도 한국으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교육도 많이 받고 이제 좀 괜찮은 인력들이죠. 이런 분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제 3D 업종에 취업을 하셨던 이런 분들은 정말 이제 한국에서 돈 벌어가지고 이제 돌아가서 우리 고향 국가에 자기 나라의 부모님이나 가족을 먹여 살려야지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 아까 말했던 같은 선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은 이미 재력도 어느 정도 있고 또 어떤 대학 교육 이상 다 교육도 다 받고 이렇게 오셔서 좀 소득이 높은 업무를 하면서 한국에서 계속 눌러 사는 분들도 계신다는 거죠. 다양한 외국인의 추가 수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단순히 이제 출산율이 줄어서 집값이 폭락한다는 말은 저는 절대 동의를 하지 않고요. 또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정책과 이런 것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효과가 생기면 또 늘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는 동의를 못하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정말 할 얘기가 많아요. 이 얘기를 하면은 몇 시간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M2 통화량의 엄청난 증가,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유럽, 미국 및 각종 돈 좀 있는 나라들이 전부 긴축재정에서 코로나 때 풀린 돈을 이제 회수를 하자 그래서 긴축재정에서 너무 이제 좀 요즘 각 나라의 시민들도 힘들다 난리니까 다시 긴축을 포기하고 양적 완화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을 했어요. 거기다 대고 지금 국제금리도 떨어지는 추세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 뭐라고 하죠?
금리 하락을 잠깐 멈출 수는 있지만 이걸 다시 올리지는 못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멈추더라도 다시 떨어지고 떨어지고 해서 다시 저금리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양적 완화를 하고 있고 유동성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으며 거기다 대고 금리도 떨어지는 상황, 이런 상황이 맞부딪히면 집값은 장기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얘기는 뭐 지방뿐만 아니라 서울뿐만이 아니라 지방도 마찬가지고요. 상승 폭이 다를 뿐이지 저는 이제 자산시장의 상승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단히 한 10초만 얘기하면 이런 말씀 드렸었죠. 코인이 오르고 다음에 주식이 오르고 그 다음은 부동산이 오른다. 이거는 지난 20년 동안 계속 반복돼 왔던 그런 일입니다. 코인은 물론 이제 20년 전에는 이제 많이 지금 같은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는 아니었을지라도 주식이 오르고 부동산이 오르고 또 코인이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코인이 오르고 주식이 오르고 부동산이 오르고 요 로테이션을 계속 가졌다는 거죠. 지금은 이제 부동산 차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이제 재밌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